웰컴 랜더스.
승리를 위한 깃발.
도착. 문학 경기장 역에서부터 경기장 가는 길까지 볼거리가 많다고 하니 이쪽을 한번 돌아서 가볼게요. 랜더스 로드라고 써있네요. 오늘 직관할 곳은 인천 SSG 랜더스 필드입니다. 가는 길마다 선수와 랜더스 로고 써있는 가랜드 야구장 온 느낌이 더 드네요. 여기는 칠 번 게이트 쪽에 있는 굿즈샵입니다. 한번 들어가 볼게요. 저는 오늘 지류 티켓으로 뽑을 겁니다. 이렇게 좌석표가 나와 있고요. 저는 사십일 번 스카이피자 입장합니다.
감사합니다. 즐거운 관람 되세요.
선착 특전 받았어요. 히히. Go go! 이거는 멤버십 특전으로 주는 카드입니다. 이렇게 <laughs> 포토카드를 뽑을 수 있는 존입니다. 포토카드를 뽑아보겠습니다. 사진은 이걸로 할 거고요. 야, 나왔습니다. 과연 두둥. 김광현 선수 카드예요. 앞에는 짜란! 랜더스 키즈존. 이렇게 키즈존이 있고요. 랜디예요. 귀여워. 여기서 사진을 찍을 수가 있어요. 배경을 선택할 수가 있어요. 귀여운 랜디로. 랜더스 픽처존. 웰컴 랜더스.
승리를 위한 깃발. 짠!
짜란 짜란. 그라운드 입장. 우후! 날씨가 엄청 좋아요. 유후! 제 선수들도 연습하고 있네요. 저기 빨간 자리 보이시나요? 여기 랜더스에서는 버스를 마실 수가 있어요. 그래서 지금 버스 사러 갑니다. 중간중간에 벽화들도 아주 멋있게 되어 있죠. 여기 랜더스 구장에서만 마실 수 있는 음료 중에서 하나를 선택을 하려고 해요.
안녕.
두루두루.
우와!